오케이, 오케이. 헬기 운전사, 한- 운- 헬기 한 명 다운.
밖에 애들 다 나와서 경찰 지금 한 명 다운됐어요. 저거나 가자.
그러면
아, 야, 진통제 있냐?
아! 옥상 다운, 경찰, 경찰 다운.
나 진통제가 없어.
몇 명 남았어?
일단 한 명 컷했고, 한 명 딸피야.
가비, 슬쩍 하나 받으려 그랬는데.
우리 두 명 남았나?
저 살아있어요.
최창이 살아있고. 국군은요? 국군 살아있나요?
네.
세 명 남아요.
정문에 하나.
예. 아니, 옥상 한, 남은 것 같은데.
옥상에 하나 있어. 그러니까 그, 헬기, 헬기 운전사는 있고, 같이 탄 사람은 살아있어.
뭐?
아웃플레이 많아요.
방탄 있냐? 네, 어. 일단 수리 한 번만 하고 가자. 터질 것 같아, 가서.
그 죽은 사람 디컨 디컨해도 되죠?
아니요, 아니요, 왜요, 디컨은.
죽은 사람, 죽은 사람.
알피 도중에 디컨 처리해요.
아니야, 죽은 사람은 디컨 가능이야.
아니야, 유랍하고 디컨 해야 돼.
네, 유랍하고 디컨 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알피 도중 디컨.
아, 지난번에 저 조직이 오케이 해가지고 했었는데, 아깝다.
사탕아, 너 여기 있을래? 얘 내릴까? 아, 가다가 혼자 죽을 것 같아.
아, 근데 나, 나 급하게 어디 가야 돼가지고 일단 물어는 볼게.
죽, 만약에 죽, 만약에 죽으면 내려, 내려, 내려. 오케이, 오케이. 나 분파한다. 뽑아, 빨리 뽑아, 빨리 뽑아, 빨리 뽑아.
경찰에게 뺏겼어요?
어?
경찰에게 뺏겼다.
아니, 경찰 헬기 잘 잠, 잠겨있어. 경찰 헬기 잘 잠겨있어.
아이고, 저, 저 사람, 저 사람 죽었다. 저 경찰차. 나이스 볼링. 어, 얘네. 나, 얘 죽.
저 뒤졌어요.
그 두 명 남은 건가?
옥상에 아웃플레이 하나.
한 명, 쟤네 하나 죽었어요.
옥상에 하나 있어, 옥상에 하나 있어, 아직.
나이스 한 명 더 커. 경찰 한 명 컷했다. 나이스. 밖에 있는 애 둘 컷.
옥상이, 옥상이는 안 잡았죠?
옥상 위에 하나 있거든요?
얘 떨어졌어.
아니.
옥상에 떨어졌어. 은혜. 옥상 떨어졌던데?
그러면 몇 명 남은 거지? 우리 몇 명? 그러면 지하랑 옥상 남은 것 같은데?
어, 바깥에 개무섭네.
이 아웃플레이, 아웃플레이 이거 인원수 조정하든지 해야 돼.
볼링 때문에 살았다.
지금 우리 경찰 두 명 남았죠?
네.
음.
일단 지하 먼저 딱 그러면.
얘네 어디 있어요? 안에는. 네, 일단 아니요, 은행 없어요. 없는 것 같아요.
은행 지하 있는 거, 지하만 있는 거 아니야, 지하? 지하 가봐요, 지하. 나 유랍.
지하 없어요.
그 옥상 남은, 옥상 남은 건가?
하나.
옥상 하나인가?
아, 지하 컷. 아, 같이 컷 났네.
옥상에 한 명 떨어졌었는데.
아, 그거 나을걸? 떨어진 거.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저기 은행 옥상.
은행 옥상? 은행 옥상에도 있었. 아직 건너편 옥상 그 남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우리 원래 건너, 은행 건너편 옥상에 두 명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한 명 잡고. <clears throat> 그런 것 같은데? 보니까. 은행 내부에 없잖아. 우리 한 명 남았어요? 아, 오케이.
아, 뉴랍.
일 대일이다. 그 옥상인 것 같은데?
일 대일이야? 오케이. 경찰서로 복귀합니다잉.
나이스.
컷이야? 끝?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오.
이겼어? 이겼어?
머스킷 왜 이렇게 잘 쏴?
경찰, 경찰 승이야?
어, 경승.
그러면 우리, 우리 데려가야겠네? 우리가?
어.
나이스, 나이스.
와, 머스킷으로 네 명 자른 거였는데 그러면?
근데 쟤네 유럽에.